반갑습니다. 말씀과 더불어 말씀을 사모해서 여러분을 만나는 복된 시간 갖게 돼서 감사하고 또 행복합니다. 말씀이 여러분을 부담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뜨겁게 하고 충만하게 해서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가게 하는 은혜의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6장부터 9장에 이르는 부분을 함께 묵상하고 또 실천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서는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 전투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라고 하는 예수님을 대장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영적 전투를 벌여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고, 그게 모델로 육체로 직접 싸움에 임하는 사람들이 바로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야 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 그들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땅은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약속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믿고 순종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은데 그 믿고 순종하는 전쟁을 어떻게 치러야 할 것인가 하는 걸 보여주는 게 여호수아인데, 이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를 대장으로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가며 승리를 쟁취하는 기록입니다. 오늘 특별히 6장부터 9장에는 세 번의 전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리고성 전투고, 두 번째는 아이성 전투, 세 번째는 기브온과의 전투, 이 세 번의 전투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함께 묵상해 봐야 할 말씀을 좀 깊이 묵상해 볼 말씀은 여리고성의 전투인데, 이 여리고성은 철벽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철벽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해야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은 아주 쉽기도 하고 굉장히 어렵기도 합니다. 일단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화면을 보면 여호수아서 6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죽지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이 요단 강물이 열리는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비백산합니다. 그 혼비백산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보고서 그 주변의 모든 주변 민족들은 성문을 굳게 닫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그럴 수밖에 없죠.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볼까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전쟁 끝난 거 아닙니까? 이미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가지도 않았는데 주신 겁니다. 그럼 끝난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이렇게 쉽지 않죠. 하나님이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제사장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갈 것이고 일곱 자들은 성을 일곱 번 돌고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서 그 나팔 소리가 너에게 들릴 때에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그러면 믿음의 입장에서 보면 되게 쉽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 성을 주셨고, 그리고 매일 그 여리고성을 하루 한 바퀴씩 돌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만 돌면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크게 불고 그 나팔 소리에 따라서 소리만 지르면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쉬운 전쟁이 어디 있습니까? 사다리를 놓을 필요도 없고 죽을 필요도 없고, 그들은 그냥 오직 조용히 하루 한 바퀴씩 언약궤를 앞세우고 돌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전쟁을 생각해 보시죠. 이게 무슨 전쟁입니까? 여러분, 이 전쟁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십시다. 합리적인 방법으로 생각해 보십시다. 오늘 상황을 보고 생각을 하십시다. 그러면 이 전쟁은 바보 같은 전쟁입니다. 여리고성 동서남북의 문을 열고 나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리 멸멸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을 인간의 생각 입장에서 육신적인 생각에서 해석을 하면 바보 같은 전쟁이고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전쟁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고 순종하라고 한 것이죠. 이게 영적 전쟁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너희는 외치지 마라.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마라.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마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에게 명령하고 외치라 하는 날에 외쳐라. 하나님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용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그리고 너희들은 믿고 순종하며 하루에 한 바퀴씩 돌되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돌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소리를 지른다. 그걸 찬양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기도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믿고 순종하고 소리 지를 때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무너집니다. 자, 이것이 영적 전투의 첫 번째 모델입니다. 두 번째 모델은 아이성이죠. 아이성은 3,000명만 보내도 되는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패하고 36명이 죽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어찌된 일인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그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시날산 외투 한 벌과 금덩어리와 금을 은을 숨겨놓았기 때문에 패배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여리고성은 첫 성이라 하나님 앞에 바쳐진 성인데 그 바쳐진 성의 물건에 손을 댔으니 그 사람도 바쳐진 사람이다. 그래서 아골 골짜기에 그 가족과 그의 모든 재산을 다 불태울 때 그때 그리고 나서 아이성 전투를 할 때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인 순종이 필요하다. 그리고 작은 죄도 하나님이 영적 전투에서는 방해가 된다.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전투가 기브온 전투인데 기브온은 바로 그 다음 공격할 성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신발을 떨구고 오고 떡에 곰팡이를 쓸게 해서 그리고 전대가 다 떨어진 전대를 가지고 와서 거짓말로 합니다. 우리는 멀리서 왔다고 화친 맺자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분별하지 않고 화친을 맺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들은 승리의 도취를 해서 그만 거짓말로 너희들을 꺾을 자가 누가 있겠냐. 하나님 다 주셨는데 누가 이길 수 있겠느냐. 우린 멀리서 왔다. 그러니 관계없으니 화친 맺자. 이렇게 제안할 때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그들은 그들과 더불어 화친을 맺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여호수아서 9장 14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고 맹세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작은 것도 기도하고 응답받고 결정해야 되는데 이들은 그만 승리에 도취돼서 교만하여 그들의 그 속임수에 그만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사순절을 맞아서 기도에 힘쓰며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